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합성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모든 x값의 곱을 구해야 되네요. 지엑스는 이 차 함수, 즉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인 연속함수죠. 에프엑스는 x가 영일 때의 함수값, 에프 영은 영이고 영이 아닐 때의 절대값 x분의 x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부터 구체적으로 풀어볼게요. 영이 아닐 때의 값은 영의 우극한과 좌극한 둘로 구분해서 봐야겠죠? 우극한은 영보다는 큰 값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플러스로 벗기고요. 일, 극한은 일이죠. 영의 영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벗기고 약분하면 상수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죠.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일이고요. x가 영일 때는 함수값 영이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불연속 함수네요. 이 합성함수는 이제 x를 g에다 대입하고 그 결과를 f에 대입하는 순서로 대응시키게 되죠. 우선 x, gx, 지엑스를 f에 대응시키는 그런 형태인데 f는 이 x값이 영의 좌우 함수값일 때 달라지는, 즉 이 값이 영일 때 불연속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엑스가 영일 때가 이 합성함수의 불연속이 되는 x를 찾는 힌트가 되는 거예요. 지엑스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그것이 영이 되는 x값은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에요. 지엑스는 이 차 함수고 이 차 계수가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예요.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과 루트 이분의 일인 걸 구한 거고요. 이때 루트 이분의 일에 우극한이라면 바로 이 점이죠. 루트 이분의 일일 때는 또 영이죠. 루트 이분의 일의 좌극한은 영보다 작죠. 이렇게 달라집니다. A일 때는 얘가 영보다 크고요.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함, 함수값은 또 영이고 마이, 어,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영보다 작은 값. 그래서 에프엑스 값이 불연속이 돼요. x가 루트 이분의 일일 때 불연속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일 때도 그래요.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다르거든요. 함수값은 영이고요. 우극한은 마이너스, 음, 그리고 좌극한은 또 영보다는 큰 값. 이렇게 세 개의 값이 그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일 때 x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지엑스가 달라지고 그 지점에서 에프엑스는 또 불연속이 되는 모양이죠. 불연속이 되는 모든 x값의 곱은 루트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